안 준다고. 왜 그러냐. 아유. 어? 아니, 알았어. 아, 이제 아버님 어디까지 가냐 보자. 알았어. 네, 우리 저 형님한테 얘기 잘 해놓을 테니까 한 10만 원어치만 포장하려고 할게. 고마워. 어? 아, 어? <coughs> 대현아우님이 다 저 했다고 오면은 아, 10만 원치 포장해서 좀 그 형수님한테 사랑받아야지. 왜 그러냐? 아, 저 기정 형님 대구 기정님. 내가 아니 나는 그런 거 못해. 어? 그런 거 나는 못하고 그냥 알아서 맛있게 밥 먹고 얼른 고생해요. 아, 못한다고 그랬잖아. 아버님 왜 그러냐. 아유, 나 이제 아, 밥 맛있게 먹어요. 네. 아,
약 500m 앞에서 오창 휴게소입니다. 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31km 앞 음성 휴게소입니다.
오창.